안녕하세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인천지방법원 2021 타경 17534호 물건번호 1번 인천광역시 중구 운남동 501번지외 3필지 소재 토지면적 597.43평, 건물면적 135.94평, 제시외 7.26평의 근린주택에 대한 경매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21억 9,208만원이고 도래하는 2023년 6월 13일 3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49%인 10억 7,412만원입니다. 본건은 인천광역시 중구 운남동 영종동 행정복지센터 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단독주택 및 다세대주택, 근린생활시설, 밭 등이 혼재하는 지방도로, 주변 농촌지대로 주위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 남측으로 노폭 4m 내외의 도로 상태가 양호한 시멘트 포장도로에 접하여 제반 차량의 접근이 가능하며 인근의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대중교통 이용 편의도는 보통입니다. 본건은 2009년 5월 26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철근 콘크리트 지붕 2층 건물의 기호 2번 건물과 경량 철골조 판넬 지붕 1층 건물의 기호 5번 건물이 소재합니다. 기호 2번 건물의 외벽은 돌붙임 및 목재 사이딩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 및 타일 마감이고 창호는 샤시 창호 마감으로 지층은 주차장 및 보일러실로 1층, 2층은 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 기호 5번 물건의 외벽은 비닐 사이딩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 등 마감이고 창호는 샤시 창호 마감으로 땡땡 민물장어와 땅땅 개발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위생설비 및 급배수 설비, 주택 부분은 LPG가스 보일러에 의한 난방설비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본건은 인접 토지 대비 등고 평탄한 부정형의 토지로 자연 녹지지역, 생산 녹지지역, 인천광역시 중구 성장장관리 방안 수립지역으로 농지 취득 자격증명이 필요함과 제시외 건물 포함 일괄 매각임을 참고하시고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 사항을 꼼꼼히 확인하시고 활용방안 등 출구 전략을 수립하시기 바랍니다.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라오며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